여보, 지금 연락돼?
어, 나연아, 왜?
중요한 얘기가 있어.
뭔가 심각한 일인가 보네.
응, 아마 듣고 놀랄지도 모르니까 마음의 준비를 하고 들었으면 좋겠어.
알겠어. 뭔데?
나 지금 쇼핑센터 안에 있는 카페에서 일하는 중인데 방금 전까지 내 바로 뒷자리에 어머님이 계셨어.
어? 엄마가?
딱 나랑 등을 맞댄 상태로 앉았는데 마지막까지 내가 있다는 건 눈치 못 채셨나 봐.
희한하네. 엄마가 카페에서 커피나 마실 사람이 아닌데.
근데 그게 처음 보는 남자랑 같이 마시고 계시더라고.
뭐?
얘기하는 게 다 들렸는데 그 남자 아무래도 어머님이 만나는 남자인 것 같아.
뭐? 아니, 응? 그게 뭔 소리야?
놀랐지? 나도 엄청 놀랐어. 일단 대화하는 걸 녹음해놨으니까 나중에 한번 들어봐.
알았어.
갑자기 이런 얘기해서 미안해. 근데 나 혼자서는 감당이 안 되는 일이라 말했어.
괜찮아. 당신도 그런 상황을 마주하게 되어서 난감했을 텐데 오히려 내가 미안하지.
에이, 당신이 사과할 일은 아니지.
하여튼 나머지는 집 가서 얘기하자. 아버지한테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으니까.
응, 알겠어. 나연아, 잠깐 연락되니? 안녕하세요, 어머님. 부탁할 게 있어서 연락했다. 네? 무슨 부탁이신데요? 혹시 다음 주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너희 시아버지 좀 챙겨줄 수 있겠니? 아버님을요? 그래. 고등학교 동창회가 다음 주 토요일에 고향에서 열리게 됐는데 나는 내 친정으로 좀 가 있으려고 하거든. 근데 너도 알다시피 내 친정이 멀잖니. 아, 네. 여기서 가려면 기차 타고 한 다섯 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라고 하셨죠? 그래, 맞아. 그래서 아예 거기서 하루 자고 와야 되는 상황이거든. 이왕 이렇게 된 거 오랜만에 고향 가는 거라 천천히 다녀오고 싶어서. 그러시구나. 그래서 목요일부터 가시겠다는 거예요? 뭐, 네 시아버지는 집안일도 혼자 잘해서 오지랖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한 번씩 잘 있는지 보러 가주는 것 정도는 부탁하고 싶어서. 아, 그리고 목요일이랑 금요일은 일하니까 그냥 밤에만 보러 가면 돼. 알겠어요. 저는 재택근무하는 입장이라서 시간은 유연하게 조절할 수 있으니까 안심하세요. 그럼 부탁 좀 할게. 네, 알겠어요, 어머님. 여보, 어머님한테 연락 왔어.
아, 진짜?
아무래도 갈 생각이신가 봐. 다음 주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래. 그 사이에 아버님 좀 봐달라고 하시더라.
아, 이런 상황에서도 아버지 걱정은 하나 보네. 아니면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의심을 피할 생각인 건가?
글쎄, 나는 잘 모르겠지만 어머님이 말씀하시는 동창회가 없다는 사실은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 당신한테는 조금 힘들지도 모르겠지만.
아니야, 괜찮아.
아버님이랑은 어떻게 할 거야? 같이 밥 먹으러 가서 어머님 얘기한다고 했잖아.
지금 같이 있어. 그 녹음도 들려드렸고.
아버님 반응은 어떠셔?
그게 실은 엄마가 바람 피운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대.
그래?
확실한 증거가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계셨는데, 근데 지금 확실히 얘기를 듣고 마음을 정리하게 됐다고 말씀하셔. 그리고 나도 마찬가지고.
그렇구나. 아버님이 마음을 정리하신 거라면 뭐.
음, 이제 확실히 결판을 내야겠어.
음, 알겠어. 어머님, 좀 어떠세요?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세요? 어, 나연아! 음, 재밌게 잘 보내고 있어. 친정을 얼마나 오랜만에 와보는지 몰라. 지금은 오빠 명의로 되어 있긴 하지만 아직 우리 아빠도 건강하더라. 역시 나고 자란 집이 최고인 것 같아. 잘 지내시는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그래서 무슨 일로 연락했니? 아, 죄송해요. 좀 확인할 게 있어서 연락을 드렸어요. 어? 뭔데? 동창회가 내일이라고 하셨죠? 음, 맞아. 고등학교 동창회인데 이건 너한테만 말해주는 건데 내 첫사랑이었던 첫 남자친구도 온다더라. 그래서 살짝 두근거리기도 해. 이건 남편이랑 경태한테는 비밀이다. 어머, 어머, 어머님도 참 아직도 철없으시다. 나연이는 같은 여자니까 이런 마음을 알아줄까 싶어서. 음, 글쎄요. 그렇다고 해서 불륜으로 발전하는 사람의 마음까지 이해가 가지는 않네요. 뭐? 혹시나 해서 여쭙는데요. 그 동창회는 어디서 하나요? 말했잖아. 내 고향이라고. 이상하네요. 경태 씨가 자기 큰아버지께 물어봤더니 그런 건 없다고 하셨다던데. 헉! 아마 잊은 건 아니시겠지만 그쪽 집에서 세 번째 건물에 사는 분이 어머님이랑 동창이라면서요? 그런데 그분은 아무 얘기도 못 들었다고 하시고 그 외 동창분들한테도 확인해봤더니 다들 모른다고 하셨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아니, 그, 그... 어머님, 지금 어디 계세요? 어? 아, 말했잖아. 친정이라고. 이상하네요. 저도 지금 어머님 친정댁에 와 있거든요. 뭐? 가족분들은 어머님이 오신다는 얘기를 전혀 못 들었다고 하시네요. 아니, 저, 저기! 실제로 안 계시기도 하고. 그래, 맞네. 내가 친정에 간다고 연락한다는 걸 깜빡했네. 어머, 그러세요? 지금 잠깐 근처 관광지 와서 구경 중이야. 나도 정신없이 움직이느라 이것저것 까먹고 그랬어. 나 때문에 놀랐나 보구나. 미안하다. 그러니까 내가 불륜을 하고 있다는 둥 이상한 소리는 하지 마렴. 아, 네. 아무리 친정이라고 해도 갑자기 들리는 건 좀 민폐니까. 오늘은 호텔에서 하루 자고 가마. 미안한데 네가 대신 그렇게 좀 전해주렴. 저기 어머님. 어, 왜? 애초에 제가 왜 어머님 친정댁에 와 있는 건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글쎄, 그건. 게다가 동창회가 왜 안 열리는 건지에 대해서도 아직 설명을 제대로 안 해주셨잖아요. 아니, 나연아! 이제부터 경태 씨가 어머님이랑 대신 얘기하겠다고 하네요. 어? 경태가? 설마 경태도 같이 있니? 네, 같이 있어요. 아니, 대체 이게 뭐야? 그럼 경태 씨한테 연락하라고 할게요.
엄마.
경태야! 아까부터 나연이가 이상한 소리라네.
엄마 부른 상대 이름이 영호라고 하는 사람이지? 헉! 자세한 얘기는 생략하겠는데 이미 이런 것까지 다 알아. 그 사람 이름 알게 되니까 나머지는 유추하기 쉽더라고. 영호라는 사람이 나연이랑 카톡할 때 말한 첫사랑의 첫 남자친구였다는 그 사람이지? 엄마랑 그 아저씨가 다시 만난 건 오 년 전에 동창이었고 그 아저씨가 아내분이랑 이혼했다는 사실을 듣고 엄마가 먼저 대시해서 하룻밤을 같이 보낸 게 시작이었지? 그 후에 엄마한테 빠진 그 아저씨가 엄마가 지금 살고 있는 동네로 이사왔고 그런 열정을 보고 엄마도 아버지가 정년퇴직하는 시기를 봐서 이혼하기로 결심했겠지. 어떤 이유든 다 갖다 붙여서 엄마 유책이 되지 않도록 이혼하고 아버지 퇴직금을 재산 분할로 받아서 그 아저씨랑 결혼할 속셈이었던 거야.
겨, 경태야!
어디 틀린 곳이 있으면 말해봐. 참고로 이건 그저 내 억측이 아니야.
아니 왜?
엄마, 얼마 전에 쇼핑센터에 있던 카페에서 영호 씨랑 커피 마셨지? 그때 엄마 바로 뒤에 엄마를 아는 사람이 앉아 있었어.
뭐?
그 사람이 엄마가 희죽거리면서 떠든 그 사람과의 재회와 지금까지의 얘기부터 아버지 퇴직금을 노리고 있다는 사실까지 전부 녹음해서 우리한테 증거로 들려줬어. 그걸 기반으로 조사해서 여기까지 오게 된 거야.
아니, 녹음이라니. 대체 누가 그랬는데?
말해줄 생각 없어. 참고로 다음 주에 있을 아버지 정년퇴직 말인데 엄마가 기대하고 있는 퇴직금은 매달 들어오는 월급과는 다른 계좌로 들어올 예정이니까 엄마는 손도 못 댄다.
뭐?
아버지가 감히 그랬다고 하더라고. 엄마를 막 경계했던 건 아니지만 뭔가 쎄해서 다른 계좌로 지정해뒀더니 결과가 이렇게 됐다고 하더라.
말도 안 돼.
아, 그리고 하나 더 있다. 아버지는 엄마가 원하는 대로 이혼해 주시겠대.
뭐?
보니까 엄마가 이름이랑 사인까지 다 해놓은 이혼 서류를 화장대 서랍에 넣어놨더만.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았어?
엄마 짐 정리할 때 찾았거든.
내 짐이라니?
아버지가 이렇게 전해달래. 나이 먹고 왜 이러는 건지 몰라. 외도나 하고 다니는 와이프는 필요 없어. 이미 이혼 서류도 다 써놨길래 내가 법원에 내고 왔어. 다만 위자료는 당신이랑 그 남자한테 확실하게 청구할 테니까 그렇게 알아. 이상.
아니, 잠깐만!
그래서 엄마 짐은 외할아버지 댁에 다 갖다 놨어.
뭐?
트럭 빌려서 나랑 나연이랑 일일이 옮겨다 놓은 거야.
아니, 그게 뭐 하는 거야?
뭐냐니. 이혼할 건데 이제 엄마는 다시 집으로 가야지 뭐. 그 집은 아버지 명의잖아.
왜 니네 맘대로 그래?
맘대로? 어딜 봐서 엄마야말로 혼자 열심히 이혼 준비하고 있었잖아. 아버지는 엄마 뜻을 존중해줬을 뿐이야. 문제될 건 없지 않아?
아니, 그게 아니라.
일단 앞으로는 변호사를 통해서 얘기를 하자고 하더라.
변호사?
나랑 나연이도 앞으로는 엄마랑 연락하는 일은 없을 거야.
잠깐만, 경태야!
시어머니는 자신의 친정보다는 살짝 가까운 관광지에서 불륜 상대와 여행 중이었는지 그 대화를 나눈 지 두 시간 후에는 시아버지가 계신 집에 찾아와서 소리를 지르며 초인종을 연신 누르셨습니다. 시아버지가 완전히 무시했더니 이번에는 저와 남편이 사는 집에 찾아가셨다고 합니다. 다만 저희는 돌아가는 길에 타 지역에서 하루를 보냈기 때문에 딱히 마주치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는 시아버지께 위자료를 낸 탓에 노후자금을 싹 다 잃은 불륜 상대에게 네 탓이야 라는 소리를 듣고 그 관계 역시 끝났습니다. 친정으로 돌아가기에도 이미 사실이 알려진 탓에 수치스럽고 결국 조금 떨어진 낡은 원룸에서 시아버지께 지급할 위자료를 벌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쭉 전업주부로 살아오신 시어머니는 아마 자신의 노후가 죽어라 일만 하게 될 운명이었다는 것은 상상도 못하셨겠죠.